오늘은 쿠키런을 해볼 거예요. 근데 취소. 지금 됐다. 아, 와이파이 잠시만요. 네, 여기 이렇게 왔는데요. 경기.
오빠 핸드폰 여기 있잖아.
조용히 해. 네.
지금 할머니네 집이야.
경기를 한번 뛰겠습니다.
지금 할머니.
10. 아, 레몬 먹고기, 솜사탕 먹기, 디제 먹기, 디제 먹기, 디제, 솜사탕 먹기, 디제 먹기.
할머니네.
띠리.
건우야.
아.
한남 찍어. 한남.
설마.
한남. 먹을 줄 알아? 이모 해줄게. 이거 니 먹던 거지?
네?
이거 니 먹던 거지?
아니요? 네, 여기 가지고 왔는데요. 죄송합니다. 와이파이가 안 돼가지고요. 엄마 거기 좀 안 좋아. <gasps> 죄송한 거. 아우, 너무 커. 취소. 아, 이게 줄이구나. 한번 해볼게요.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냥 막 하는 거 아니야? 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딴딴딴딴딴 타다다다다 타다타다타다타다타 타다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타다다다다 내가 돼야 따단 땡땡 띵띵띵띵띵띵 따다다다다다딴 띵띵 띵띵 따단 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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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다다다
누나하고 같이 놀아. 누나하고 놀자.
뽀로로.
어, 뽀로로 끼워서. 흥아야, 건이야, 얘니 뽀로로 좀 끼워줘라.
네, 잠시만요. 몰라요.
오, 잘해.
오, 현재 1등.
뭐 눌렀어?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완전 좋아. 설마 10?
뭔데? 아우, 건?
현재 1등입니다. 현재 1등이면 처음이네요. 헐, 벌써 시간도 없어? 아, 2등으로 떨어졌다. 강채원? 강채원이 누구지? 아, 강채원이 누구야? 열심히 해가지고 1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1등. 아싸.
오빠, 나도 해볼래.
안 돼, 넌.
한 번만 쿠키런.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안 돼. 알았어. 오빠 이거 하고.
응. 해볼게. 오빠 밑에 누르는 건 뭐야? 하트, 하트, 부족해, 하트, 부족해. 하트, 부족해. 하트, 부족해. 하트, 하트, 부족해. 오빠 내가 해볼래.
안 돼, 안 돼. 아직.
오, 하트 좋은데? 했어. 오빠 하트 했어?
했어. 조용히 해.
보너스 타임. 보너스 타임 했으면 좋겠다. 그치? 보너스 타임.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아, 자석해야 써야 되는데. 아, 이것도 자석해야지. 자석 안 해.
29, 28. 현재 1등. 와.
오빠 이번엔 내가 해볼래. 내가.
잠시만요. 아, 3이야? 뭔 소리, 뭐지? 안 돼.
왜? 나 엄마한테 갖다 주려고.
아니, 엄마는 된대.
아, 왜?
4, 3, 2, 1, 땡.
나 이거 보고.
와우.
아, 나는 못 보게.
네. 베이컨. 잠시만요. 네. 네, 여기서 했는데요. 지금, 네. 뭐지? 아, 이벤트. 경기에 꽉 달리자. 100개 모으기. 와.
1층에.
1000개 해야 되는데, 오늘만에 이거 갈 수 있을까? 젤리비션. 아, 제발 60개 아니면 이거. 왠지 느낌이 좋아. 아니구나. 아! 웬 코인. 아, 왠지 느낌이 안 좋아. 아, 그거 대신했어.
왜 지금 그런 걸 보고 있니?
네, 여기서 대탈출에서 달리기 3번, 한번 바로 가겠습니다.
리모컨 줘봐.
번호가 아까 또
어디서?
쿠키들에서 숨겨진 여기서 똔똔 띵 똔 띵 똔 띵 띵 띵 띵 똔 띵 똔 딴딴딴 따단딴 딴 따단딴. 와우.
둔둔둔둔둔둔둔.
왜 안 돼, 이거?
똔똔똔 딴딴딴딴딴딴딴.
오류가 발생됐대.
그게 뭐야?
한번 또 달려볼게요.
아니, 그 코끼리 약국 거에서는 뭘로 수술했어?
할머니 핸드폰으로 보여달라고 했어.
예? 요것도 수술했어.
할머니!
그 언니도 위 절제했어요.
2부 한번 하고.
할머니!
코끼리 약국에 뭘로?
엄마 할머니 핸드폰으로.
그 언니도 몰라 있지 뭐 지금 칼로 했나?
에, 벌써 1000.
아, 그 언니도 엄청 잘라냈는데 지금 너무 건강하게 잘 있어요.
엄마! 엄마 그냥 할머니 핸드폰으로 보여달라고 하자.
가만히 있어, 기다려. 고모한테 혼나지 말고. 이리 와봐라, 채연이. 할머니 집에 와가지고 너 건이 다음부터 오지 마라.
아, 왜요?
그것만 하고 있는데 그거나 하고 있지 말아 와.
그래, 할머니 왔으면 할머니하고 좀 얘기도 하고 그래야지. 그거만 보고 있으면 어떡해?
그래, 그것만 하고 있으면 그거 하고 있어야지. 할머니 집에 오지 마. 이제. 채연이만 와. 이리 와.